앞둔 사 학년 학생들, 대학 사 학년 학생들이 이제 곧 취업을 해 세상을 향해 나갈 건데 그 학생들에게 방송을 빌어 스승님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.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우리가 저 대학을 졸업하는 음, 사 학년생입니다. 지금 이제 어, 저를 스승이라 하는 거 보니까 제자 모양이다, 그죠? <laughs> 어, 대학에서 강의를 하고 계시니까 아마 제자들한테 좋은 말을 해주고 싶은 모양입니다. 어, 대학교 졸업하는 사 학년이 음, 사회에 나오려면 자기 나름대로는 준비를 많이 하고 나올 거예요. 근데 사회에 나오든 앞으로 인생을 살든 똑같이 에, 저는 이 열쇠 다섯 개가 좀 필요하다, 이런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동네가 경쟁사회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. 그래서 먼저 음, 자기 삶에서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된다. 이게 첫 번째 열쇠고, 두 번째 열쇠는 목표만 분명하면 되는 게 아니고 거기 걸맞는 확실한 실력을 갖춰야 된다. 끊임없이 실력을 연마해서 자기 꿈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을 기르셔야 되고, 자, 실력을 갖추더라도 그 실력을 꾸준히 발휘하려고 하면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해야 됩니다. 예. 이게 세 번째 열쇠고, 자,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만 가지고는 모자랍니다. 항상 대인과의 관계에서 열린 자세로 받아들이고 통화하고 소통해야 됩니다. 이렇게 항상 열린 관계를 유지할 줄 알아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 열쇠는 해내는 힘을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. 어떤 것이든지 될 때까지 하면 반드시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. 이게 대학을 나오는 분뿐만 아니라 이미 나와서 계시는 여러분들도 자기 인생을 좀 더 행복하고 또 이웃을 도우면서 모두가 다 행복하게 하도록 도울 수 있으려면 분명한 목표도 써야 되고, 확실한 실력, 철저한 자기관리, 사상이나 이념이나 종교를 초월한 열린 관계, 그 다음에 언제든지 즉시하고 반드시 하고 될 때까지 해서 해내는 힘, 이런 게 꼭 필요합니다. 자, 이런 거를 갖추기 위해서 제일 일 번 분명한 목표, 여기 참 잘 안 됩니다. 요것만 제가 짧은 시간이지만 도움을 드릴까 합니다. 제일 먼저 자기 자신이, 자기 자신이 나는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보면 나는 공기 덕분, 물 덕분, 햇빛 덕분, 땅 덕분, 이웃 덕분. 그래서 나는 나 아닌, 나 아닌 이웃 덕분에 살아가는 줄 알아야 내가 이 땅에 사는 목적이, 목적이, 저 꿈이, 꿈이 다 함께 잘 살자는 겁니다. 다 함께. 다 함께 잘 살아야 내가 잘 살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무조건 사람 몸을 받은 사람은 꿈이 같이 잘 살았으면, 모두가 행복했으면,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이 됐으면 하는 거는 공통적인 꿈이어야 합니다. 왜? 나 아닌 이웃이 없으면 나 역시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. 자, 여기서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기간을 정해야 됩니다. 기간. 언제까지 다 함께 잘 살게 하고 싶다 하는 이 기간을 정하면 드디어 목표가 설정이 됩니다. 확실하고도 분명한 목표가 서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, 다 함께 잘 살기 위해서는 내가 의식주도 해결해야 되지만 나도 이웃을 도울 수 있는 도구가 있어야 됩니다. 이걸 수단이라 그러고 도구라 그럽니다. 이걸 보통 직업이라고 그럽니다. 직업하고 꿈은 혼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꿈은 어쨌든 다 같이 행복하게 살자는 게 꿈이어야 하고, 그걸 이루기 위해서는 내 나름대로 보시하거나 혹은 기여할 수 있는 도구, 수단, 즉 직업이 하나 있어야 된다. 그래서 직업은 내가 지금, 지금, 지금 할 수 있는 거를 먼저 하시고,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거 하면서 준비를 하시라고요. 뭐 하고 싶은 거로 준비해서 하고 싶은 것을 하도록 하시고, 하고 싶은 걸 하면서 마지막 내가 되고 싶은 사람이 되는 이렇게 삼 단계로 이렇게 준비를 꼭 하셔서 바로 사회에 나오면 바로 사회에 진출하시기 바랍니다. 대부분 이거 하고 싶은 것부터 하려고 하다 보니까 사회를 바로 진출을 못 해가지고 몇 년씩 부모한테 의지하거나 이렇게 하면 자꾸 위축되고 뒤떨어지게 됩니다. 그냥 일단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부터 먼저 출발해서 사회에 진출해서 자기 힘으로 벌고 시간도 벌고 돈도 벌고 해서 준비해서 하고 싶은 쪽으로 가기를 당부드리고 싶어요. 많은 대학생들이 자꾸 하고 싶은 것부터 하려 하다 보니까 진출을 못 해가지고 몇 년씩 고시원에 있기도 하면서 위축돼가지고 음, 자기도 힘들고 부모도 힘든 거를 많이 봤습니다.
일단 할 수 있는 것부터 먼저 시작하십시오. 거기서 내 힘으로 돈도 벌고 자립해서 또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준비해서 하고 싶은 것을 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준비하는 과정에 이런 기본적인 것을 알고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회사에 입사하고 싶으면 그 회사의 사정을, 사정을 먼저 보시고 상황. 그래서 두 번째, 그 회사는 뭐가 필요한지를 살피세요. 세 번째, 그 필요한 것 중에서 나는 무엇을 도울 수 있다. 이렇게 꼭 준비를 해서 면접에 임하시면 회사원에서 그 임직원들, 면접관이 볼 때는 어, 우리 회사에 꼭 필요한 사람이네 하고 뽑아줍니다. 이 회사는 이런 사정이 있는 줄 저는 압니다. 지금 현재는 이 회사가 이런 것이 필요하다고 저는 판단했습니다. 그 필요한 것 중에 저는 이런 부분은 도울 수 있다고 지원했습니다 하면 아마 면접관이 채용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준비하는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됐으면.